저는 50살 김혜진입니다. 제 인생에는 두 분의 아버지가 계십니다. 친아버지와 새아버지. 어떤 분들은 말씀하시죠. 행복하겠다고, 사랑을 두 대로 받는다고. 하지만 제 현실은 달랐습니다. 얼마 전 남편이 밤늦게 퇴근해서 제게 던진 말 한마디. "당신 아버지 두 분 다 챙기는 거 솔직히 너무 버겁다." 그 순간 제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친아버지는 공사장에서 하루 벌어 하루 살고 계시고, 새아버지는 사업으로 여유 있게 지내십니다. 남편은 친아버지 댁을 방문할 때마다 제가 떠밀어서 가는 것 같다고 말합니다. 저는 두 분 아버지 모두를 사랑하는데 왜 이렇게 마음이 무거운 걸까요? 오늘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20살이었을 때 엄마는 친아버지와 이혼하셨습니다. 친아버지는 술을 드시면 성격이 거칠어지셨고 엄마는 더 이상 견딜 수 없다고 하셨죠. 저는 그때 대학생이었고 부모님의 이혼이 제 잘못은 아니라는 걸 알면서도 죄책감을 느꼈습니다. 이혼 후 2년이 지났을 때 엄마가 새아버지를 소개해 주셨습니다. 박성철이라는 분이었는데 건설자재 유통업을 하시는 사업가셨습니다. 엄마는 그분과 함께 있을 때 정말 행복해 보였습니다. 저는 엄마의 행복을 위해 새아버지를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새아버지는 저에게 정말 잘해주셨습니다. 결혼식 비용도 전부 대주셨고 첫 아이가 태어났을 때 병원비며 육아용품까지 챙겨주셨죠. 저는 새아버지에게 진심으로 감사했고 딸처럼 따랐습니다. 하지만 친아버지를 완전히 잊을 수는 없었습니다. 가끔 전화를 드리면 친아버지는 항상 혼자 계셨습니다. 공사장에서 일용직으로 일하시며 좁은 원룸에서 홀로 지내고 계셨죠. 제 마음 한구석은 늘 친아버지 생각에 아팠습니다. 남편 강민우를 만난 건 결혼정보회사를 통해서였습니다. 남편은 중견 제조업체에 다니는 성실한 회사원이었고, 저는 처음 만났을 때부터 그의 차분한 성격이 좋았습니다. 결혼을 앞두고 저는 남편에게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제게는 두 분의 아버지가 계시다고, 친아버지와 새아버지 모두를 챙겨야 한다고. 남편은 그때 웃으며 말했습니다. "괜찮아요. 다 가족이니까." 저는 그 말에 안심했습니다. 결혼 초반에는 정말 괜찮았습니다. 명절 때 새아버지 댁을 먼저 들렀다가 친아버지 댁도 짧게 방문했고, 남편은 불평 없이 따라와 주었습니다. 친아버지께 용돈을 드릴 때도 남편이 먼저 지갑을 꺼내곤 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결혼 5년 차부터였을까요? 남편의 표정이 점점 무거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친아버지 댁에 갈 때마다 차 안에서 남편은 말수가 줄었고 방문 후에는 피곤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저는 처음엔 단순히 회사 일 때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알고 보니 그게 아니었습니다. 남편은 두 분의 장인어른을 동시에 챙기는 것에 점점 부담을 느끼고 있었던 겁니다. 그날은 제가 평생 잊지 못할 날입니다. 휴대폰으로 친아버지께 전화를 드렸는데 낯선 남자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아버지 지인이라며 아버지가 공사장에서 자재에 발을 다쳐 병원에 입원했다고 했습니다. 저는 급히 직장에 조퇴를 내고 병원으로 달려갔습니다. 병실에 누워 계신 친아버지를 보는 순간 눈물이 났습니다. 70세가 넘은 나이에도 여전히 공사장을 전전하시며 하루하루를 버티고 계신 아버지. 발목에는 깁스가 되어 있었고 얼굴은 핏기 하나 없었습니다. 아버지, 괜찮으세요? 제 물음에 친아버지는 힘없이 웃으셨습니다. 괜찮다. 곧 나을 거다. 걱정하지 마라. 하지만 저는 알았습니다. 친아버지의 건강보험료도 밀려있고 병원비를 낼 형편도 안 된다는 걸. 저는 바로 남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여보, 아버지가 입원하셨어. 병원비 좀 내야 할 것 같아. 남편은 잠시 침묵하더니 알았다고 퇴근하고 들르겠다고 했습니다. 그날 밤 남편이 병원에 왔습니다. 남편은 원무과에 가서 치료비를 선불로 내고 친아버지께 용돈도 드렸습니다. 친아버지는 미안하다며 손을 꼭 잡으셨고 남편은 고개를 끄덕이며 괜찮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남편의 표정이 그 어느 때보다 무겁다는 걸 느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차 안은 정말 조용했습니다. 남편은 한마디도 하지 않았고 저도 무슨 말을 꺼내야 할지 몰랐습니다. 집에 도착해서 남편이 소파에 앉더니 깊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혜진아, 남편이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나 오늘 솔직하게 말할게. 당신 아버지 두 분 다 챙기는 거 정말 힘들어. 저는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무슨 말이야? 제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남편은 천천히 말을 이어갔습니다. 새아버지는 사업도 잘 되고 여유 있으시니까 그나마 괜찮은데 친아버지는 끝이 없어. 오늘도 병원비 내고 용돈 드렸지만 다음 달에 또 무슨 일이 생기면 어떻게 할 거야? 그건 아버지시잖아. 혼자 사시는데 누가 돌봐드려. 제가 말했지만 남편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나도 알아. 하지만 솔직히 내가 떠밀려서 하는 것 같아서 힘들어. 당신이 부탁하니까 가는 거지. 내 마음에서 우러나온 게 아니야. 그 말이 제 마음을 찔렀습니다. 저도 알고 있었습니다. 남편이 친아버지를 챙기는 건 저 때문이라는 걸. 하지만 그렇다고 친아버지를 외면할 수는 없는 일이었습니다. 남편은 계속 말했습니다. 나도 우리 부모님 챙기고 당신 새아버지도 챙기고 친아버지까지 챙기려니 솔직히 숨이 막혀. 경제적으로도 부담이고 정신적으로도 너무 힘들어. 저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남편의 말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남편의 입장도 이해가 갔습니다. 일반 가정은 양가 부모님 두 집만 챙기면 되는데 우리는 세 집을 챙겨야 하니까요. 하지만 친아버지를 어떻게 외면할 수 있을까요? 비록 엄마와 이혼하셨지만 저를 낳아주시고 키워주신 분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 자전거 타는 법을 가르쳐 주신 분도 친아버지였고, 대학 입학할 때 축하한다며 껴안아 주신 분도 친아버지였습니다. 저는 침대에서 일어나 거실로 나갔습니다. 소파에 앉아 어두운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 남편의 마음도 이해하고 친아버지도 챙기고 새아버지께도 실례되지 않게 할 방법은 없을까? 문득 제 자신이 너무 이기적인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두 분 아버지 모두를 사랑하고 싶다는 건 제 욕심일 뿐, 남편에게는 그저 무거운 짐이었던 걸까요? 저는 눈물이 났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회사에 연차를 냈습니다. 그리고 엄마께 전화를 드렸습니다. 엄마, 나 잠깐 갈게요. 엄마는 무슨 일이냐며 걱정하셨지만 저는 그냥 얼굴 보고 싶다고만 했습니다. 엄마 댁에 도착하자 새아버지는 마침 외출 중이셨습니다. 엄마와 저 둘만의 시간이었습니다. 엄마는 차를 내오시며 물었습니다. 무슨 일이니? 얼굴이 왜 그러니? 저는 엄마께 모든 걸 털어놨습니다. 친아버지가 입원하신 일, 남편이 힘들어하는 것, 그리고 제가 얼마나 고민하고 있는지. 엄마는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고는 한참을 침묵하셨습니다. 혜진아, 엄마가 조심스럽게 말씀하셨습니다. 엄마 입장에서는 당연히 새아버지 편을 들어야겠지만 내 친아버지를 무시할 수는 없지. 그분도 너를 키우느라 고생하셨으니까. 엄마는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혜진아, 내 남편 입장도 생각해야 해. 남편은 너랑 결혼했지 새 집안과 결혼한 게 아니야. 남편의 마음을 먼저 살펴야 내 결혼 생활이 행복할 수 있어. 그럼 친아버지는 어떻게 해요? 제가 물었습니다. 엄마는 잠시 생각하시더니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해. 남편한테 무리하게 부탁하지 말고 내가 직접 할 수 있는 것만 해주면 돼. 친아버지도 그걸 원하실 거야. 엄마의 말씀이 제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저는 그동안 남편에게 너무 의지했던 게 아닐까요? 친아버지를 챙기는 일을 남편이 같이 해주길 바랐던 건 제 욕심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엄마는 제 손을 꼭 잡으며 말씀하셨습니다. 혜진아, 내가 두 아버지 모두를 사랑하는 건 당연한 일이야. 하지만 그 사랑의 무게를 남편에게까지 지우면 안 돼. 남편은 내 파트너지 내 짐을 대신 져주는 사람이 아니야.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저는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결심을 했습니다. 친아버지를 챙기는 일. 앞으로는 제가 주도적으로 하기로. 그날 저녁, 남편이 퇴근하기 전에 저는 식탁에 남편이 좋아하는 음식들을 차려놓았습니다. 남편이 집에 들어오자 저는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여보, 미안해. 그동안 당신한테 너무 많은 걸 부담 지웠어. 남편은 놀란 표정으로 저를 바라봤습니다. 저는 계속 말했습니다. 앞으로 친아버지는 내가 주로 챙길게. 당신한테 떠밀지 않을게. 남편은 잠시 침묵하더니 말했습니다. 혜진아, 내가 너무 이기적으로 말한 것 같아서 미안해. 나도 내 아버지를 돌봐드리고 싶은 마음은 있어. 다만 가끔은 버거울 때가 있어서. 저는 남편의 손을 잡았습니다. 알아. 그래서 앞으로는 내가 더 신경 쓸게. 당신은 새아버지 댁만 같이 가주면 돼. 친아버지는 내가 혼자 가도 괜찮아. 남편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야. 나도 같이 갈게. 다만 매번은 힘들고 한 달에 한두 번 정도만 같이 가면 안 될까? 나머지는 내가 혼자 가고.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걸로 충분했습니다. 우리는 구체적인 계획을 세웠습니다. 명절과 생신에는 남편과 함께 친아버지 댁을 방문하고 평소에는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 혼자 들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친아버지께 드리는 용돈도 제 월급에서 따로 준비하기로 했습니다. 남편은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혜진아, 내가 내 아버지를 싫어하는 건 아니야. 다만 내 능력이 한계가 있어서 그래. 이해해줘서 고마워. 저는 남편을 꼭 안았습니다. 우리는 서로를 더 잘 이해하게 된 것 같았습니다. 다음 주, 저는 혼자 친아버지 병원에 갔습니다. 친아버지는 많이 회복되셨는지 침대에 앉아 계셨습니다. 아버지, 이제 괜찮으세요? 제 물음에 친아버지는 웃으며 대답하셨습니다. 그래, 이제 괜찮다. 곧 퇴원할 수 있을 것 같아. 저는 친아버지 옆에 앉아 조심스럽게 말씀드렸습니다. 아버지, 앞으로 제가 자주 올게요. 남편은 바빠서 자주는 못 오는데 괜찮으시죠? 친아버지는 제 손을 꼭 잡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혜진아, 내 남편한테 미안하구나. 내가 짐만 되는 것 같아서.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에요. 아버지는 제 아버지세요. 당연히 제가 챙겨야죠. 친아버지는 눈시울을 붉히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엄마랑 이혼하고 나서 너한테 좋은 아버지가 못 돼서 미안하다. 새아버지가 잘해주신다니 그나마 다행이다. 나는 그냥 가끔 내 얼굴만 봐도 행복해. 아버지의 말씀에 저도 눈물이 났습니다. 저는 친아버지를 꼭 안아드렸습니다. 아버지, 저도 아버지 뵈면 행복해요. 건강하세요. 제가 자주 올게요. 친아버지가 퇴원하신 후 저는 매주 토요일 오전에 친아버지 댁을 방문했습니다. 반찬을 챙겨가기도 하고 병원 진료에 동행하기도 했습니다. 남편은 한 달에 한두 번 함께 가주었고 그것만으로도 친아버지는 정말 고마워하셨습니다. 새아버지 댁은 명절과 주말에 남편과 함께 방문했습니다. 새아버지는 언제나 저희를 반갑게 맞아주셨고 경제적으로 어려울 때마다 도움을 주셨습니다. 저는 두 분 아버지 모두에게 감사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남편의 표정도 많이 밝아졌습니다. 부담이 줄어드니 친아버지를 대하는 태도도 훨씬 자연스러워졌습니다. 가끔 남편이 먼저 친아버지 안부를 물어보기도 했습니다. 지금 돌이켜보면 그때의 위기가 오히려 저희 부부에게 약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남편의 솔직한 고백이 없었다면 저는 계속 남편의 마음을 모른 채 제 방식대로만 밀어붙였을 겁니다. 가족이라는 건 혈연만으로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고 배려하고 때로는 양보하며 만들어가는 것이 진짜 가족입니다. 제게는 두 분의 아버지가 계시고 남편이 있고 아이들이 있습니다. 모두가 소중한 제 가족입니다. 친아버지는 이제 70이 넘으셨지만 여전히 건강하게 지내고 계십니다. 공사장 일은 그만두시고 아파트 경비 일을 시작하셨는데 덜 힘들다며 좋아하십니다. 저는 여전히 매주 토요일마다 친아버지를 찾아뵙고 있습니다. 새아버지는 사업을 접으시고 이제 반은퇴 생활을 하고 계십니다. 엄마와 함께 여행도 다니시고 손주들 돌봐주시느라 바쁘십니다. 명절 때마다 온 가족이 모이면 새아버지는 제일 먼저 저를 찾으십니다. 우리 딸 왔네 하시며 남편은 여전히 회사를 다니고 있고 이제는 친아버지와 새아버지를 자연스럽게 대합니다. 지난 추석에는 남편이 먼저 친아버지께 전화를 드리더니 아버지 건강은 괜찮으시냐고 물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며 저는 정말 감사했습니다. 두 분의 아버지를 모시는 건 여전히 쉬운 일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제는 제가 그 무게를 견딜 수 있습니다. 남편의 이해와 지지가 있고 엄마의 조언이 있고 무엇보다 두 분 아버지의 사랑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제 인생이고 제 가족입니다. 저는 오늘도 감사하며 살아갑니다. 저 김혜진의 이야기 잘 들으셨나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